물미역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봄에까지, 초봄까지 물미역이 나오는데, 우리가 물미역으로 칼슘이 부족한 칼슘을 또 보충하시고, 이게 500g이잖아요. 미역이 500g인데 제가 한 100g만 먹으면 오늘 섭취해야 할 칼슘 이상을 섭취해야 될 이상의 칼슘을 제가 섭취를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물미역 무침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미역 무침을 하는데요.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미역 500g, 마늘 2쪽, 양파 반 개, 150g이에요. 양파가. 대파 1대, 그리고 양념은 고추장, 고춧가루, 통깨, 액젓, 매실청, 레몬즙, 생강가루, 구운 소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분량은 제가 이따가 양념을 할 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미역을 씻어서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미역을 씻을 건데요. 물미역이 이렇게 보면 뿌리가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있어서 이 뿌리를 좀 일단 잘라줘야 돼요. 물미역을 잘라주고요. 물미역 뿌리를 좀 먼저 좀 잘라주고, 뿌리가 아니라 이게 뭐지? 줄기. 자, 여기다가 이거 미역을요, 소금을 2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서, 천일염을 넣어서요, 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바락바락 이렇게 치대주세요. 조금. 네, 물도 살짝만 넣고, 네. 자, 이렇게 소금을 넣고 바락바락 치대니까 이렇게 조금 뭐 뻘이라든지 좀 이렇게 이물질들이 좀 많이 좀 떨어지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좀 헹궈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데칠 거거든요. 뜨거운 물에 데칠 거예요. 자, 이렇게 다 헹궜는데요. 이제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지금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 소금을, 천일염을 한 큰술 정도 넣어줘요. 이제 한 큰술 정도 넣어줘서 이제 끓는 물에다가 팔팔팔팔 끓는 물에다가 이제 미역을 넣어서 데쳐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서 한번 휘 저어서 꺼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한 30초 만에 이렇게 한 30초 정도 있다가 바로 미역을 꺼내서 씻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물을 부어주고요. 얼른 찬물에다가 헹궈줘요. 그래야지 미역이 파릇파릇하니 아주 색깔이가 예쁘거든요. 너무 오래 삶으면은 미역이 좀 색깔이가 안 예뻐요. 미역을 바구니에서 물기를 쫙 빼주세요. 가능한 한 이렇게 물을 좀 꼭 짜주세요. 물기를 꼭 짠 미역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무칠 볼에다가 썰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도 같이 볼에다가, 무칠 볼에다가 양파를 채로 썰어서 넣어주세요. 대파는 어슷썰기를 해서 넣어주세요. 어슷썰기를 하시는데 조금 곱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썰어 놓고요. 이제 양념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양념을 만들어 줄 건데요. 마늘을 다져주세요. 다진 마늘을 사용할 때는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마늘을 두 쪽을 준비했는데요. 우리가 보통 하루 칼슘의 권장량이 700mg이거든요. 700mg인데 이 물미역을 100g을 먹을 때에 칼슘이 960mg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지금 오늘 물미역을 제가 500g을 하잖아요. 500g을 하니까 5명이 100g씩 먹으면은 오늘 하루 섭취해야 할 칼슘을 다 섭취하겠지요. 미역하면 우리가 보통 철분, 그래서 빈혈에도 좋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칼슘도 많이 들어있어요. 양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을 여기다가 먼저 고춧가루 2큰술을 넣고요. 자, 고춧가루 2큰술, 그리고 생강가루 4분의 생강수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 다진 생강을 쓰셔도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생강이 없어서 그냥 생강을 좀 준비를 못할 땐 저는 주로 이제 생강가루를 쓰거든요. 생강가루 4분의 1 작은술을 넣고요. 통깨를 1큰술을 넣습니다. 액젓을 1큰술을 넣어요. 그리고 매실청을 4큰술을 넣습니다. 매실청이 없으신 분은 식초 2큰술, 설탕 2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추장, 제가 요번에 고추장 만드는 고추장이거든요. 네, 고추장을 2큰술을 넣어줘요. 네, 2큰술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레몬이 없으신 분은 뭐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레몬이 들어가면은 이런 소스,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무치는 소스에는 레몬이 들어가면 정말 맛이 다르거든요. 레몬이 들어간 거하고 안 들어간 거하고 항상 천지 차이예요. 제가 항상 레몬을 즙을 내서 냉동실에다 얼려놨다가 그때그때 필요할 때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레몬을 얼려놨다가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레몬즙 한 큰술이 들어갔어요. 또 이제 저는 여기다가 보통 흔히 이제 이렇게 해서 보통 무치는데, 저는 여기에 또 좀 저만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연겨자를 1작은술 넣어줍니다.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양념이 새콤달콤 너무 맛있는데요. 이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쳐보고 싱거우면은 액젓으로 간을 할 거예요. 지금이 또 물미역이 또 이렇게 나오는 이제 시기잖아요. 물미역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봄에까지, 초봄까지 물미역이 나오는데, 우리가 물미역으로 칼슘이 부족한 칼슘을 또 보충하시고, 또 피를 맑게 하고, 또 항암작용을 뛰어나게 하는 이 물미역으로 또 이렇게 건강들을 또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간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매실청을 넣기 때문에 아주 새콤달콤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아주 맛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는데요. 조금 제가 간이 약간 싱거워요. 그래서 액젓을 1큰술만 더 넣겠습니다. 그럼 간이 딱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간을 볼까요? 네, 오늘 맛있는 미역 생미역 무침을 해봤는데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뼈 건강과 혈액 형성에 도움이 되는 미역 무침을 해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미역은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요. 칼로리가 적어서 밥은 조금 먹고 미역을 많이 먹으면 포만감도 생기고. 이게 500g이잖아요, 미역이. 500g인데 제가 한 100g만 먹으면 오늘 섭취해야 할 칼슘 이상을 섭취해야 될 이상의 칼슘을 제가 섭취를 하는 거예요. 너무 좋죠. 오늘 제철 음식인 미역 무침을 해보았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